네가 좋다. 참말로 좋다. 이 넓디 넓은 세상 널 만나지 않았다면 마른 나무 가지에 앉아 홀로 울고 있는 새처럼 외로웠을 것이다. 너를 사랑하는데, 너를 좋아하는데 내 마음은 꽁꽁 얼려버린 것만 같아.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없으니 속 타는 마음을 어찌하나. 모든 계절은 지나가도 또 다시 돌아와. 그 시절 그대로 꽃 피어나는데 우리들의 삶은 흘러가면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어 사랑을 하고픈 걸 어이하나. 내 마음을 다 표현하면 지나칠까 두렵고 내 마음을 표현 못하면 떠나가 버릴까 두렵다. 나는 네가 좋다. 참말로 좋다. 네가 좋아서 참말로 좋아서 사랑만 하고 싶다. 용혜원, 네가 좋다. 참말로 좋다.